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자, 오늘 또 능이 산행을 왔습니다. 자, 이 자리가 좀 떠올라 가지고 왔는데, 이야, 아주 이쁘게, 이야, 엄청나게 큽니다. 손하고 비교해 볼게요. 자, 그렇죠. 우와. 어, 하지만 또 달랑 한 개입니다. 자, 또 한 개라도, 아, 여기 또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 원래 여기가 다발로 많이 나온 자리인데, 자, 올해는 두 개 나왔습니다. 어, 구강짜리인데 그래도 언제 나와가지고 어, 또 이렇게 멋지게 성장을 했습니다. 자, 우와, 아주 뽀송뽀송한 어, 능이입니다. 자, 이렇게 또 어, 오늘 또 한 이 킬로그램만 지금 볼라는 마음으로 어, 쌀이 패턴입니다. 어, 쌀이가 흉년 속에 들어 있었기 때문에 어, 능이도 똑같은 상황이 벌어지지 않았는가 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 가지고 어, 마음을 비우고 지금 보고 있는데, 어, 이건 하나가 한 육칠백 그램 나가게 보입니다. 자, 아주 멋진 어, 대물 능이버섯인데, 자, 또 이렇게 반겨줍니다. 자, 여기가 원래 어, 많이 나온 자리인데 글쎄요, 지금 육안으로 지금 보기로는 잘 안 보입니다. 하지만 또 어딘가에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틈새가 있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나오고 안 나오고 하는 그런 자리인데, 또 이렇게 올해는 아주 멋지게 아주 크게 돌출을 해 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자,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우와, 엄청 큽니다. 야, 그렇죠. 그리고 상태가 좋습니다. 아, 물론 올해는 이렇게 수분이 많으면은 노내기가 많이 먹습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아주 큰 대물버섯, 대물 능이버섯입니다. 아, 올해의 환경 속에서도 틈새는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아주 멋진 대물 능이버섯입니다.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바로 그 밑에 한 이십 미터 밑에서 이렇게, 원래 여기가 포인트예요. 근데 어, 이렇게 나왔습니다. 상태가 능능이 좋습니다. 자, 원래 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음, 안 보입니다. 아, 하지만 이걸로도 대만족입니다. 오늘은 자, 이렇게 또 멋진 능이버섯입니다. 그래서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참나무에 이게 뭘까요? 자, 아주 어, 맛과 향이 뛰어난 자연산 표고버섯입니다. 자, 이렇게 쭉, 우와, 자, 이제 나와가지고 이렇게 절묘하게 우와, 표고버섯이 이렇게 정말로 많습니다. 자, 이렇게 아무리 능이가 좋아도 또 표고버섯을 이것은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나무 사이에 끼어 있는 절묘한 모습의 표고버섯입니다. 자, 우와, 땡글땡글하니 진짜 이쁩니다. 우와, 그렇죠? 절묘한 자리에 이렇게 붙어있는 자연산 표고버섯. 어, 얼핏 봐도 한 백 개는 되겠죠? 자, 아, 또 이렇게 높은 자리에 지금 여기는 한 구백오십 정도 되는 자리에, 자, 음골에 들어있는데 이렇게 멋진 표고버섯이 반겨줍니다. 자, 또 이렇게 음, 무거운 발걸음을 또 가볍게 해주는 자연산 표고버섯이 상태가 정말로 좋습니다. 뽀송뽀송합니다. 자, 아주 멋진 자연산 표고버섯. 어, 비타민 D가 아주 풍부한 그런 식품입니다. 어, 항암식품이고요. 어, 재배도 많이 하지만 또 이렇게 자연산 표고버섯이 어, 이렇게 많이 딱지딱지 붙어있는 어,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어, 표고가 있다는 얘기는 또 능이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멋진 자연산 표고버섯입니다. 한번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보세요. 어, 뒷면이 이렇게 깨끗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아, 진짜 빛깔 이쁩니다. 환상적입니다. 자, 이 작은 것은 제가 한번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자연산 표고버섯 향이 그대로 입안에서 물씬 풍겨집니다. 자, 진짜 맛있습니다. 자, 또 이렇게 어, 언제 나와가지고 이렇게 크고 있는 자연산 표고버섯입니다. 자, 자, 어, 벌레 하나도 안 먹은 깨끗한 자연산 표고버섯. 자, 아, 정말로 이쁩니다. 아, 환상적입니다. 어, 물이 안 먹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자, 자, 그렇죠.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자, 우와. 자, 그렇죠? 진짜 뒷면이 깨끗하고 그냥 입안에서 향이 불씬 풍깁니다. 자, 자, 아이고, 자, 이렇게. 자, 우와, 이거 보세요. 자, 환상적입니다. 자, 오늘은 또 이 표고버섯으로 만족을 합니다. 자, 능이야 어차피 제가 지금 다니는 자리는 대흉년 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큰 기대를 안고 어, 다니지만 또 최선을 다해서 볼 겁니다. 어, 그러다가 보면 또 반드시 길이 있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멋진 음, 상태가 좋은 자연산 표고버섯입니다. 지금은 산행 마치고 하산했습니다. 어, 일능이버섯 산행 중에 어, 능이는 소량이지만 어, 그래도 대물이고 어, 또 이 표고를 만나 가지고 너무 행복합니다. 또 표고가 어, 비를 안 맞아 가지고 상태가 너무 뽀송뽀송 해 가지고 어, 너무 좋습니다. 자, 오늘은 어, 일능이 이 표고를 함께 본 날입니다. 행복합니다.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